자, 수능특강라이트 일 강에 exercise 사 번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In the short run. 이게 뭐야? 단기간으로는 이 말이죠. 단기적으로는 자, 단기적으로 the cyclical relationship. 이게 뭐냐면
저 잠만 나가서 제 걸로 갈아 신고 올게요.
순환적 관계. 자, 단기적으로는 순환적 관계, 뭐랑 뭐? 지디피랑 happiness. 자, 여기서 지디피가 그 총 이제 뭐, 그, 뭐, 그, 수입, 뭐 이렇게 버는 돈입니다. 일종의. 그걸로 보시면 돼. 자, 순환적 관계인데, 단기적으로는 지디피와 행복이 go up and down together. 올라갔다 내려갔다 같이 한대요. 자, 그러면은, 즉, 수입이 많아지면 행복도가 올라가는 게 같이 된다 이 말이죠. 근데 여기서 단서가 있지. 단기적으로는 그렇다고. 그러면 이제 이 내용 흐름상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다는 얘기 하겠어? 안 하겠어? 안 그렇다는 얘기 하겠죠? During the Great Recession. 이게 뭐냐면 대공황 시대. 그러니까는 큰 불황이 있을 때죠. 불황. 이제 먹고 살기 힘든 시대. 이때 말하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 접속사 형광펜. 자, 예를 들어서 자, 예를 들어서 자, 이 불황 시대에 말이야. 미국에서의 이 행복이 행복 지수 같은 행복이 말이야. collapsed. 자, 무너졌어요. As the economy contracted and then recovered as G D P turned upward. 자, 무너졌다. 경제가 수축했을 때. 수축하는 게 뭐야? 쪼그라드는 거지. 경제가 쪼그라들어가지고 행복도 같이 무너졌대요. 그리고는 회복을 했대요. As 뭐 했을 때, 그럼 요것도 때겠지. 뭐 했을 때? 지디피가 turn upward. 다시 그 지디피가 다시 올라갔을 때 회복을 하더라. 그럼 아직까지 이 맥락상은 뭐야? 음, 행복과 지디피는 정비례한다. 이제 같이 된다는 거죠. GDP 올라가면은 행복도도 같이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자, 병렬 한번 볼까요? 행복도가 무너졌어요. 경제가 수축됐을 때. 그리고 회복됐어요. <coughs> 지디피가 upward 올라갔을 때. 현우가 but over the long run, long run. 이거 뭐예요? 저 short run하고 반대죠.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말이야. 장기적으로는 그 trend relationship, 이 경향 관계가, 추세 관계가 추세 관계가, 자, countries with more rapid economic growth do not experience a greater increase in happiness. 자, 장기적으로, 장기적으로 봤더니 이 추세 관계가 말이야, 어떤 나라? 더 많은 빠른 서- 경제적 성장을 가진 이 나라가 경험을 하진 않더래요. 뭐를? 행복도에서의 엄청난 증가를. 그러니까 위의 말에 따르면, 아, 경제가 좋아지면 행복도가 올라가고 수입이 많아지면 그렇게 돼야 되는데 여기서는 그게 안 된다는 거죠. 어떤 이제 몇몇 나라들이 빠르게 성장했지만 행복도가 안 높아졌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Indeed, 실제로 미국에서 말이야, 그 행복의 추세가 trend, 행복 추세가 has been flat for over seven decades, a period in which real G D P per capita more than tripled. 자, 예시입니다. 미국에서 실제로 행복도 추세가 flat 했대요. Flat. 이게 평평한 거야. 평평한 게 뭐야, 그러면? 그냥 변화 없이 이렇게 그냥 똑같았다는 거죠. 칠십 년간요. Decades가 십 년이잖아. 그럼 이 칠십 년간 이게 똑같은 거야. 근데 미국 경제 성장 이렇게 막 했는데. 그리고 a period, 그 기간이 어떤 기간이냐면 이거 동격이죠. 어떤 기간이에요? In which real G D P per capita. 자, 이거 뭐야? 일 인당 지디피가 triple. 이게 뭐야? 세 배 이상 된 거예요. 지디피가 세 배 이상 돼버렸는데 이 기간에 칠십 년간 이상, 칠십 년 이상 동안 평평한 겁니다. 그러면은 위에 말과 안 맞잖아요. In which 보세요. 뭐로 바꿀 수 있어? Where. 아, where 말고, 잠깐, where 말고 period니까 when이 좋겠다. Sorry. When이 좋겠다. 앞에 기간이 왔잖아요. 그러면 관계부사 when이 좋겠다. 그지? When으로 바꿀 수 있더라. 그 시기에 지디피가 세 배 껑충 뛴 겁니다. Even more spectacular. 좀 더 놀라운 건 말이야. 자, 여기서 spectacular 한번 볼까요? Spectacular 뜻은요, 놀라운. 더 심지어 놀라운 건, 자, 이제 예시가 계속 나와요. 중국의 life satisfaction, 중국의 이런 삶의 만족도 자체가 이천십 년, 이천십 년에 no higher than in 천구백구십. 그러니까 천구백구십 년대보다도 이천십 년에 이 중국의 삶의 만족도가 높지 않은 거예요. 그럼 중국이 지금 이 짧은 시간에 엄청나게 발전을 했잖아. 근데 행복도가 안 올라간 겁니다. Despite, despite 나오면 우리는 항상 신경 써야죠. 뭐랑 구별해요? Although하고 신경 써야 돼. 뭐 though도 있고요. 자, despite는 전치사라서요. 전치사 뒤에는 쌤이 항상 명대동, 명사, 대명사, 동명사가 와야 된다 그랬고요.
Though, although는 접속사기 때문에 얘는 접속사라서 주어 동사 와야 된다 그랬어. 뜻은 똑같아요. Although, though, despite 뜻이 비슷하거든. 그럼 뒤에 보세요. Unprecedented fourfold multiplication of real G D P per capita in only two decades. 뭐고? 말은 겁나 장하게 해놨는데요. 주동 있나 없나? 이거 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있잖아. 근데 이게 누가 명대동이라고 누가 생각을 해? 근데 우린 생각을 해야지. 주어 동사 없죠. 전례 없는 이란 뜻이거든요, 이거. Unprecedented. 자, 전례 없는 네 배의 fourfold 네 배 증가입니다. 진짜 GDP 일 인당 언제 언제 only two decades. 한 진짜 이십 년 만에, 이십 년밖에 안 되는 이 only 이십 년밖에 안 되는 시간에 일 인당 진짜 실제 지디피가 네 배 껑충 뛰어버린 이 중국이 말이야. 근데 봐, 주어 동사 없죠? 그러니까 무조건 despite 와야죠. 이거 although, even though 이거 오면 안 돼요. 문법 오기, 어, 문법으로 나오기 너무 좋죠. 왜냐면 뒤가 너무 주동 있게 길게 생겼잖아요. 그 다음, there are some scholars who claim. 자, 학자들이 있는데 뭐라고 주장하는 학자들이냐면 who claim to find the happiness trends upward along with G D P, but they're confusing the positive short-term relationship with the nil long-term relationship. 자, 요까지 꾸며요. 학자들이 있어. 뭐라고 주장하는 학자냐면, 자, 행복 추세가 뭐를 향한 along with 뭐와 함께죠? 지디피와 함께 upward 올라가는 이러한 행복 추세. 그러니까 이거는 일종의 뭐, 어, 뭐, 뭐, upward를 여기서는 일종의, 음, 위로가 맞는데 쌤이 이거를 동사로 봤어야 되는구나. 이걸 주동할게요. 이게 that절이니까요. 자, 이거 접속사 되시고. 자, 여기서 트렌드를 뭐뭐한 뭐 추세가 있다, 경향이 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철학자들이 있는데 주장하는 이제 철학자들이에요. 행복이 지디피와 함께 위로 올라가는 경향이 있대 라고 생각하는 이런 scholar들이 있다. But 하지만 그들은 confusing, 혼동시키고 있는 거야. 뭐를? 이런 긍정적인 short-term relationship과 그러니까 긍정적인 효과가 오긴 오는데 되게 짧게 오는 그 관계랑 뭐를 nil, nil은 아무것도 없는 이란 뜻이거든요. nil 아무것도 없는, 아무것도 없는, 아무것도 없는 이런 장기간의 관계랑 이거를 이 사람들이 혼란시키고 있는 거다. 이 사람들이 이제 이거를 착각하고 있는 거다. 이 얘기죠. 그 잠깐 그래 반짝 좋을 수는 있지만 이게 감, short term으로 짧게 긍정적인 거야. 잠깐. 근데 긍정, 이 long, long term으로 봤을 때는 이게 아무것도 없는 거야, 이거. 껍데기였던 거야. 그걸 혼돈시키고 있는 거다. 그래서 뭐의 부재는 이러한 장기간, long term의 관계에, 장기간으로 봤을 때 관계에 이 부재가, 부재가 뭐예요? 없는 거죠? 아무 효과 없는 거. 이 부재는 suggest, 암시하고 보여주는 것이다. 뭐를 보여준다? that 접속사 이하를 보여줍니다. It is time to 뭐 할 시간이야? Reconsider 재고할 시간이야. 재고하다 뭐야? 다시 생각해 보는 거죠? 뭐를 다시 생각해 봐야 돼? Long held belief, long held belief. 오래 지속된 믿음이죠. That 이 that은 동격 that입니다. 왜냐면 belief가 뭔지 뒤에 설명해요. 뒤에 무슨 문장이 오게? 완전한 문장이 오니까요. 경제적 성장이 인간의 행복을 증가시킨다는 이 long held, 긴 시간 자리 잡은 이란 뜻이죠. 긴 시간 자리 잡은 이러한 믿음을 재고할 시간이라는 걸 암시해준다. 이게 주제죠. 경제 성장은 곧 인간 행복과 이게 장기적으로는 직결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얘기인 거죠. 똑같은 얘기 계속하고 있어요. 자, 주제 정리해 볼게요. 갑니다. 주제. 장기적 관점에서는 자, 장기적 관점에서는 경제 성장과 장기적 관점에서는 경제 성장과 행복의 관계는 비례 안 한다. 비례하지 않는다. 자, 이거를 영어로. 자, from a long term, long term. 자, 관점, perspective, perspective. 자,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the relationship, the relationship between 뭐? 경제적 성장과 economic growth and happiness. 경제적 성장과 행복의 이 관계 자체가 is not proportional. 비례적인이란 뜻이거든요. proportional. 비례 관계가 아니란 소리죠. proportional. 자, from a long-term perspective, the relationship between economic growth and happiness is not proportional. 이렇게 됐죠? Which one? 어디요? 그래, 이따가 하세요. 자, 그 다음에 다 지우고요. 서술형 하겠습니다. 어디 있냐면은 자, 맨 밑에 문장 여기입니다. 여기요. 서술형. 마지막 문장 서술형. 자, 그 다음에 어휘 있거든요. 자, 어휘가 여기서 조금 중요한 게 많아가지고요. 갑니다. 자, 미국에서 이 지디피가 올라갔을 때 조금은 됐지. 올라갔을 때. 그리고 또 경제적 그 성장이 올라갔을 때 그 행복이 크게 증가하지 않았죠. 크게 증가한 걸 경험하지 못했다 그랬어요. Increase, 크게 증가. 그리고 칠십 년 이상 flat, 평이했다. 평평한이죠. 올라가지 않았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no higher, 높지 않았다. 만족도가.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천십 년 이 사이에 전례 없는 네 배가 껑충 뛰었는데도 higher 하지 않더라. 그리고 전례 없는 unprecedented, 중요한 단어죠. 그 다음에 학자들은 주장하죠. 올라간다고. 뭐 하면? GDP 올라가면. 그렇지만 이건 아니었죠. Short term으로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걸 되게 아무것도 없는 장기간 이거랑 헷갈리는 거다. confusing, 혼란시키는 거다. 그래서 장기간의 이러한 관계의 부재가 없음이 다시 재고, 다시 생각해 봐야 된다는 신호다. 뭐를? 경제적 성장이 인간의 행복을 증진시킨다는 것을. 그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총 열 개죠. 열 개 본인 맞는지 세아리시고요. 자, 그 다음에 문장 삽입 갑니다. 자, 문장 삽입이 어느 문장이냐면 사 번 문장입니다. 여기, 요서부터 요까지 문장 삽입하겠습니다.
문장 삽입이요. 자, 실제로란 뜻이잖아, 이거. 이거. 이게 실제로잖아. 자, 이게 왜 이 자리가 문장 삽입 왜 이건지 한번 고민을 해보자. 실제로 미국에서는 하면서 예시가 나오거든요. 이게 미국이 예시잖아요. 자, 예시의 첫 등장인데 이게 뭐에 대한 예시예요? 아, 행복도랑 이게 상관이 없더라를 어디서부터요? 요거. 자, 이 문장 but 보이죠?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되거든요. 뭐가 시작되냐? 아, 그 행복도랑 경제성장 관련 없음 을 얘기하는 부분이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 돼. 이 사 번부터, 아니 삼 번부터요. 위에서는 그래, 뭐 조금 관련이 있을 수 있지. 이렇게 얘기했어. 삼 번부터 근데 말이야, 장기간으로 보잖아? 그러면 이거 그런 행복 경험 못 하던데? 이 얘기 시작하죠. 그리고 첫 예시의 일이에요, 이게. 미국 이것이. 그래서 요 부분이 요거 바로 뒤에 얘 얘기 나와야 그 다음 얘가 미국이 나올 거 아닙니까? 이 칠십 년간 똑같더라 이런 얘기를. 사 번 여기 문장 삽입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어법 하면 되는데요. 아, 접속사도 하나 정리해야죠. 아까 위에 for example 여기요. 요거 접속사. 요거 하나 정리하시고. 자, 그 다음에 어법 갈게요. 자, 첫 번째 어법입니다. 자, 병렬 어디서? 자, 무너졌죠. 근데 뭐 할 때? 경제가 살짝 올라오니까 회복이 됐다. 브이 원, 브이 투. 요게 어법 일. 병렬이요. 자, 이 번입니다. 여기 do not에, 여기 do요. 자, 이거 주어가 누구예요? 여기요. 이거예요. 주어 누구예요? 이렇게 했는데 economic growth요. 이카면 이제 홍군형 나는 거예요. 주어는 쌤 문장 맨 앞이라 그랬죠? 얘가 문장 맨 앞이어야 돼요. 그러면 쌤 이 over the long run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문장 맨 앞이라면서 이런 또 헛소리 하면 안 되죠. 이거 봐요. 여기 찍찍 있잖아요. 찍찍. 이걸 구별을 딱 해놨죠? 그러고 나서 over로 시작했는데 이게 어떻게 주어가 됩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 저게 주어죠. 이게 뭐야? 복수동사 do가 온 겁니다. 요게 어, 몇 번이에요? 이 번. 이 번. 자, 그 다음에 여기 in which 있지요. 자, 요게 삼 번이 될 건데 얘는 아까 뭐로 바꾸자 그랬죠? when으로 바꿀 수 있겠다. period니까. 그 다음 사 번. 이거는 진짜 별표. 이거 무조건 despite 뒤에 주어 동사 없다 했어요. 전치사라고요. 사 번.
오 번 그들은 이것과 이것을 혼돈시키고 있는 중이야. 오 번 confusing. 이거 뭐 되면 안 돼? confused랑 착각하시면 안 돼요. confused 안 된다. 자, 육 번에 어디서? 요거 that, 동격 that입니다. 요거 설마 뭐 관계대명사인 줄 알고 뭐 which 이런 걸로 착각하시면 안 된다. 자, 그러면 깔끔하게 위에다가 몇 개, 몇 개, 몇 개지 정리해보자. 어휘가 아까 몇 개? 열 개. 어휘 열 개. 어법은 총 여섯 개.